안녕하세요, LOVEND입니다.
LOVEND입니다.
아, 말이 필요 없는 조합.
이거는 정말 말이 필요 없는 조합이지. 그냥 보고 웃고 즐기면 되는 환상의 조합.
그 환상의 조합. 오늘의 영상은 누구?
오늘은 구오즈입니다. 예전에 그 만닥고, 그치, 맛보기로 잠깐 우리가 봤었는데,
근데 그 만닥고를 보면서 우리가 이런 멤버 간의 케미 영상이 시작된 거야.
그치. 오늘은 구오즈 영상으로 한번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지민과 뷔의 환상적인 케미,
그럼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어때, 맛있어 보여?
김밥 먹는 것도
가운데 먹어라 이거. 응? 완전 신기한데 이건? 응. 학교 다닐 때 같다.
아, two shot 아름다워.
학교 다닐 때 삼각김밥 같은 거 사가지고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먹었던.
가져와, 가져와.
자, 그럼 이제부터
그럼 이거 더 가까이 와야 될 것 같은데요?
아, 훈훈하다.
됐다, 가자. 아싸, 이건 무조건 나왔지. 한 번 더 하자. 자, 이쁘게 나왔네. 잘났다. 가자, 가자. 대형만 써도 되겠다. 아, 힘들다, 힘들다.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 말이죠. 오.
나 사진 찍고 싶은 거리가 있었어.
우리나라는 아니었던 것 같아.
우와, 여기다. 이걸로도 한번 찍어주세요. 일로 오세요. 이거 좀 가까이서 찍어야 되는 것 같아.
뭐 이렇게 많이 걸고 있어요? 저는 이제 액세서리를 좋아하니까 목걸이 사는데 제가 드림캐쳐 모양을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사실 제 게 아닙니다. 이거는 태형이 겁니다. 태형이 목걸이 태형이가 어제 이제 악몽을 꿨다 그래가지고.
그치. 드림캐쳐라는 것 자체가 악몽을 쫓아주는.
아, 사실 나는 태형이가 걸리면 좋아요.
네.
태형이가 걸리면.
태형이가 걸리면 좋아?
네. 왜냐면 태형이 생일 선물 사놨거든요.
오, 진짜?
네. 띠링 띠링.
오, 야, 태형이가 좋아하겠다.
띠링 띠링 띠링. 딱 보니까 아니네.
생일에.
뭐야? 저기 이거 귀엽지 않아?
우와.
진짜 귀여운데?
근데 좀 더 컸으면 좋겠다.
이건 나 사고 싶은데. 내 사면 나 돈 없어.
어?
내 사면 나 돈 없어.
어?
너 많이 샀다?
그 시계 샀어.
어? 그 시계 샀어. 내 시계를 샀다고?
너 그 우리 라박 가가지고 시계 그 백거리 시계 있잖아.
어, 진짜로? 그걸 인디나에서 샀다고? 그걸 샀다고? 이야, 대박이다.
따뜻하다 이거.
서로를 잘 챙기네. 이게 뭐 한 번씩 툭툭 이렇게 건네주는 게 아니라 자주 서로를 잘 챙기는 거야.
잘 챙기네 진짜. 따뜻하다.
뭐야 이거? 뭐 하는 건데 이거?
너 이거 그거 바지 터진 거.
그 마트에 그 실이랑 바늘 있으면 좀 사면 안 되나?
실이랑 바늘 왜?
바지가 너무 커요.
수선하려고?
와, 진짜 감동이다.
그치, 이런 거 안 나오면 섭섭하지.
시작할게요.
동갑이다 보니까 서로에게 더 의지하는 마음이 생길 수가 있을 거야.
그치. 어렸을 때부터 또 이렇게 같이 연습생 생활도 오래 하고 둘 다 이제 타지에서 올라와가지고 또 얼마나 더 동갑내기들끼리 의지가 됐겠어.
맞아, 맞아.
Tour on Saturday. That's huge. What is your favorite song to perform?
Of our version.
아유, 따뜻해라.
순박한 두 형제.
진짜 찐친이야, 찐친. 저렇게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지.
영상만 봐도 이렇게 따뜻한 걸, 그지?
아, 나 지금 계속 감동이야.
오, 아.
いつか必ずあそこ福岡ドーム行きましょう。覚えてますか？約束約束だよ。
昨日僕が紫しますと
뭐?
言いましたが、覚えててくださいね。
기억해 주세요.
紫するよ。
뭐라 해?
오케이.
오케이.
집중!
집중!
일본어 잘하네, 확실히.
그러니까 위에랑 이거랑 부딪히는 거거든.
추억의 미니카다. 봤어? 추억의 미니카.
너 왜 그랬어? 너 왜 그랬어? <laughs> 잘못했어.
너 왜 그랬어? 너 왜 그랬어?
내가 잘못했다고.
다 썰었어?
어.
세계 최고의 비빔면을 만들어드리자.
개인적으로 이제 슬플 때나 조금 약간 힘들 때 지민이가 저희 방도 찾아와주고, 제 방도 찾아와주고 같이 울어줬거든요. 지민이한테 그 기분을 정말 얘기해주고 싶었었어요. 정말 함께 해줘서 고맙다고 하고 싶었어요.
왜 울어? 아, 왜?
태형이 울어요. 왜? 목이 안 좋아했잖아.
우리 북극성이 되자, 태형아. 울지 마라.
감동이야.
아, 오늘 편은 감동의 연속인데?
야, 너 거의 루돌프다, 야, 지금. 크리스마스야.
야, 나도 우리 할머니 생각나려고 그러잖아. 여기 앉아. 앉아. 형아, 형 이쪽으로 와. 내 옆에 타, 내 옆에. 양쪽에 타, 양쪽에. 예? 믿어? 아, 믿는데. 아, 지금 이쪽으로. 지민아, 3 더하기 3은?
아, 저 오락기가 저렇게 잘 어울리다니 진짜. 뭔가 이 둘의 좀 재밌는 모습을 많이 기대를 했었는데 이번 영상은 굉장히 감동적이네.
아, 진짜? <laughs> 아, 깨알같이 또 자기 자랑을 이렇게.
야, 왜 말 안 했냐? 그런 거
아니, 그때 자기 전에 저한테 제가 물을 마시러 혼자 거기 나왔었는데 그때 딱
바뀌는 영상마다 마음을 촉촉하게 만드네.
지금 내 마음은 너무 촉촉해졌어.
야, 그 상자 안에 봐라. 뭐 있다. 그냥 가는 거예요.
야, 이불 덮어주고.
풍선 갖고 오는 우리 또 해맑아져.
자, 태형 선물이야. 너를 향한 나의 마음.
지민인가?
형이 친구에게.
아, 친구야.
잠시만요.
나 이거 진짜 재밌을 같은 게 뭐냐면 항상 지민이가 뭔가 태형이한테 뭔가 이야기를 많이 하고 막 하지만 이게 반대로인 경우는 사실 잘 못 본 것 같아요.
잘 못 봤어요.
그러니까 약간 진지한 이야기 하는 거는 거의 못 본 것 같은데.
맞아.
지민에게 그리고 너랑 이렇게 데뷔할 수 있었던 거에 정말 기뻤고 지금까지 너랑 좋은 추억 남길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어.
야, 이 편지는 진짜
그리고 미안해. 항상 받기만 해서 지금도 항상 화장실에서 울고 있음 같이 울어주고 같이 새벽에 몰래 나와 같이 웃어주고 신경 써주고 생각해주고 나 때문에 노력해주고 이해해주고 고민 들어주고 한없이 부족하고 못난 친구 많이 좋아해줘서 앞으로도 오래 같이 꽃길만 걷자. 사랑한다 친구.
야, 멋있다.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정말 저 마음이 담겨져 있네.
이렇게 옆에서 지켜보는 사람들은 이제 저만 이제 태형이를 이렇게 챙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제가 이제 태형이한테 배우는 게 많고 이제 좋은 감정들을 많이 느낄 때가 많아요. 감동도 되게 많이 받고 그때마다 오히려 아, 얘가 정말 친구라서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고맙다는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울지 말고 임마.
멋있어요. 울지 말고. 왜 우냐 갑자기. 저는 사실 이제 남준이, 호석이랑 이제 태형이, 지민이 볼 때마다 부러운 게 나는 이제 팀에 친구가 없으니까 93년생이 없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셋은 항상 보면 아, 나도 동갑인 친구 한 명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되게 부러워 보면.
그러니까 이제 이게 막 우리 친한 것도 친한 거지만 그 친구로서 이제 공유하는 감정도 되게 어떨까? 팀에 친구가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요.
좋습니다.
좋죠.
맞아. 지금 이 둘의 그 우정에 지금 너무 심취했어. 영상을 보면서 중간중간에 좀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하려고 했는데 왠지 이런 지금 이 영상과 이 분위기에서는 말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말을 좀 아꼈지만 정말 진짜 찐친구야.
영상 속에서 느껴져.
서로가 서로를 굉장히 많이 의지하고 또 동갑내기 친구들끼리의 그 둘만 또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정들이 또 있을 거 아니야. 서로 그 힘들었던 게 다 같이 있었었으니까.
그지, 그지. 화장실에서 울 때 너도 같이 울어주고 같이 그런 모습에서 이제 서로가 서로를 위하는.
그치, 그치.
아, 근데 진짜 감동이야.
진짜, 오, 이 추운 겨울을 이 영상과 함께라면 진짜 따뜻할 것 같아.
어,
지금 우리 어쨌든 감동적인 순간을 보기는 했었지만 이 친구들도 싸우기도 많이 싸웠을 거 아니야.
아, 당연하지. 이제 동갑일수록 더 잘 싸우지.
그치.
유명한 사건이 하나 있잖아.
오,
모두가 다 아는 그 만두 사건.
오, 만두. 만두.
네가 좋아하는 만두.
나의 힐링 푸드 만두. 근데 왜 만두 때문에 싸울 일을 보고 있지?
영상을 통해 알아보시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영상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가사에도 나왔던
네, 만두 사건 알려주세요. 만두 사건 별거 아니었는데 되게 중요한 문제였어요.
굉장히 진지해졌어, 난 지금.
저한테는 너무 중요한.
만두.
만두가 있었는데 끝나고 먹자, 아니다 배고프다 지금 먹자, 이걸로 싸운 거였어가지고 너무
아,
아,
부끄러워서. 나는 연습하러 왔으니까 연습 끝나고 먹자였고, 태형이는 너무너무 배가 고파서 밥을 먹고 연습하자였어요. 연습 많이 할 것도 아니고 한 3, 40분이니까 연습 후딱 하고 그리고 밥 먹자 였고, 이제 왜냐면 먹고 막 연습하고 이러면 약간 처지고 시간 지나가고 이러니까 그랬었던 건데, 사실 태형이는 배가 많이 고팠던 거지.
그치. 그런 거 있지.
결론은 그러고 <laughs> 싸웠어.
근데 배고프면 예민해.
막 형들이 보다 못해 너희 나가서 싸워!
어, 맞아. 예민해.
막 이래가지고 우리 둘이 막 연습실 밖으로 나와서 밖에서 또 똑같은 말 계속했어요. 아니 그래서 내 말은 이렇게 했으면 너랑 나랑 싸우지 않았을 거야 이랬는데, 아니 그게
이거 도돌이표다. 계속 돈다, 이제.
싸우는 게 우리랑 다를 게 없어.
아니라 너가 한 말이 되게 못됐어 이러면서 계속 싸웠어요. 그러다가 형들이 보다 못해서 계속 똑같은 말로 계속 돌고 돌고 이래서 너희 들어와 이래가지고 우리 연습실에 동그랗게 앉아가지고 또 얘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치.
막 너무 이게 뭐라고 너무 열받아가지고 막 이러면서 화를 내고 결국 그렇게 무산이 되고, 이게 뭐라고 술도 마셨어.
음,
4년 5년 전인 것 같아요. 술도 마시고 그리고 태형이랑 다시 만나서 다시 얘기하면서 풀었어. 몇 시간 동안의 내용이지 짧게 말했는데 이게 4시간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이 모든 스토리가 종결하기까지.
4시간.
싸우고 술 마시고 풀고.
태태의 버전 만두 사건 정리하자면 나는 만두가 먹고 싶었고 지민이는 끝나고 먹고 싶었다.
아까 jimin 버전이었구나.
왜냐면 그때가 딱 화랑할 때쯤이었는데 화랑할 때
제가 콘서트랑 병행해서 촬영을 하느라 그 연습이 또 추가가 돼서 그 연습할 때 제가 매니저님께 저 왕만두 하나만 사주실 수 없겠습니까? 해서 왕만두가 눈앞에 보이자마자 전 달려가서 허겁지겁 먹었고요.
맛있어.
안무 연습을 해야 될 시간이 왔는데도 전 그 왕만두를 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한 번 먹으면 멈출 수 없지.
왜냐? 한 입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으니까 이거를 끝까지 처리를 하고 싶었던 거죠.
아, 맞지, 그치.
그 멤버의 서버가 터졌다고요? 그래 전 얘기를 할게요. 멤버는 지민이는 이걸 하고 먹자 해서 나와요? 나는 만두가 먹고 싶었다.
음.
지민이는 끝나고 먹자 해서 그걸로 한바탕이 시작됐죠. 근데 저는 일단 안무가 별로 안 되니까 안무를 하고 먹자 지민이가 그렇게 얘기했지만 저는 일단 왕만두를 한 입 먹은 입장으로서 저는 이 맛을 나중에 먹기는 싫었거든요.
맞지. 나중에 먹으면 안 돼.
그래서 저는 안 된다.
끊기면 안 돼.
절대, 절대 끊기면 안 돼.
나는 하면서 먹을 테다. 그걸로 지민이랑 2일 동안 얘기를 안 나눴어요. 서로 흥하면서 2일 동안 얘기를 안 하다가 지민이도 약간 삐졌었고 나도 삐져가지고 얘기를 안 나눴는데 이제 지민이랑 같이 한잔하면서 얘기를 나눴었죠.
음,
그래서 화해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이가 더 돈독해졌죠. 이제는 안 싸워요. 서로가 서로를 너무 잘하니까 뭐 눈빛만 봐도 알 수 있고 서로 그냥 보면 장난만 치는 그런 에피소드였습니다. 그 왕만두로 인해서 지민이와 저의 사이는 더욱 돈독해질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 왕만두에게 정말 감사합니다.
결론은
나는 만두가 먹고 싶었다.
연습하러 왔으니까 연습 끝나고 먹자요.
그걸로 지민이랑 2일 동안 얘기를 안 나눴어요.
술도 마시고 그리고 태형이랑 다시 만나.
그래서 화해를 했습니다. 그 왕만두에게 정말 감사합니다.
싸움의 시작은 사소한 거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게 점점 커지는 거지.
정말 아무것도 아닌 정말 사소한 거 하나로 싸움이 시작되는 거야.
근데 그게 또 싸우면 말이 계속 되돌려.
결국 이게 계속 되돌아가거든. 네, 그리고 이제 풀고 다시 또 더 많이 돈독해지고. 어쨌든 만두가 잘못하기는 했어.
하고 먹던가 하기 전에 먹던가.
뭐 먹으면서 해도 되지 뭐. 그런 느낌이긴 한데.
아, 그 끊기지 않아.
내가 끊기지 뭐. 너가 끊기냐? <laughs>
이렇게 시작한 거지.
그러면서 이제 그런 진짜 친구 미를 본 것 같아서 너무 마음이 따뜻해지고 우리도 구오즈 친구들의 이런 아름다운 면을 본받아서 우리 팔구즈도 한번 따뜻해지고 <laughs> 아름다워져 볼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만나자마자 욕하지 않기.
그렇지. 만나자마자 욕하지 않기. 오늘 마무리 멘트는 이렇게 좀 감동이 남아있으니까 좀 감동적으로 해봐.
오늘 하루의 마무리는 LOVEND와 함께.
감동적으로 해보라니까 부드럽게?